이 김혜경 여사가 이재명 대통령의 잠옷을 사면서 가지고 있던 돈이 조금 모자라서 이런 모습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.
예.
얼마예요? 조금 비싸죠. 7만 원.
조금 비싸네.
조금 많이 비싸네요. 두 개 더 주세요.
여기서 뜯어가시네.
한 매체의 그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에게 가장 영향이 큰 인물 김혜경 여사가 2위에 올랐습니다.
예. 윤석열 전 대통령은 어땠습니까?
이 대통령과 가장 가까운 사이 아무래도 영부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만큼 통상 집권 초에는 영부인에 대한 관심이 큽니다. 같은 조사에서 이 문재인 그리고 윤석열 정부 모두 집권 1년차 가장 영향력이 큰 인물은 대통령 부인이었습니다.
예.
하지만 이게 해를 거듭할수록 뭐 정치인 혹은 외국 정상으로 이 1위가 바뀌었었는데 윤 전 대통령은 재임 기간인 3년 내내 김건희 씨가 압도적으로 대통령에게 가장 영향력이 큰 인물로 꼽혔습니다.
예. 시사하는 바가 많은 것 같습니다.
네.